안녕하십니까. 수도권 투데이 유석현입니다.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살아보고 난 뒤에 살 것인지 말 것인지를 결정하는 아파트가 큰 인기를 누렸습니다. 이른바 전세형 분양인데요. 하지만 막상 사, 살다가 살지 않기로 결정한 소비자들이 큰 피해를 보고 있다고 합니다. 왜 피해를 입고 있는지 잠시 후에 알아보겠습니다. 자동차 안에서 주파수를 이리저리 돌리면서 라디오 듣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저희가 길 위의 애청자들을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오늘 처음 시작하는 달리는 라디오 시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잠시 후 이 부에는 대입 상담 코너 라디오 듣고 대학 가기 마련했습니다. 복잡한 입시제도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대학교육협회의 선생님이 직접 나오셔서 대입에 관한 모든 궁금증 풀어드립니다. 대입 상담 받고 싶은 분들은 공이 칠백칠십일 국에 공구사오로 전화 주시거나 샵 공구사오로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의 이용료 있습니다. 시월 십팔일 금요일 수도권 투데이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대한민국 유일의 수도권 전문 프로그램 ytn 수도권 투데이를 듣고 계십니다. 이 시간 진행은 베테랑 기자 유석현 앵커입니다.
투데이 이슈 점검 시간입니다. 분양 금액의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만 낸 뒤 이, 삼 년 살아보고 아파트를 살 것인지 말 것인지 결정할 수 있다는 전세형 분양. 정작 이, 삼 년이 지나고 소비자가 계약금을 돌려달라고 하면 건설사들이 발뺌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현재 상황 어느 정도이고 피해자들에게 대책은 없는지, 또 피해를 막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새누리당 김태원 의원 전화로 연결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전세, 네, 반갑습니다.
김태원입니다. 네.
전세형 분양이라는 용어가 낯선데 좀 청취자분들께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그 분양 금액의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주변 전세 시세보다 이게 낮은 보증금으로 일단 들어와서 살아보고 그 이, 삼 년 뒤에 분양 여부를 이제 결정하는 방식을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이 용어는 이제 애프터 리빙이라든지 또 프리 리빙, 신나는 전세 등으로 명칭은 이제 다르지만 내용은 되게 비슷한 지금 그런 실정입니다.
예. 네. 그 전세형 분양이 지금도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어느 정도 이루고 있는지 파악은 되고 있습니까?
예, 지금 저희가 이제 정확한 통계를 알아보기 위해서 정부에 이렇게 알아보니까 지금 이제 정부에서도 기업의 이게 마케팅이라는 이유로 실태 파악을 지금 현재, 에, 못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예. 네.
따라서 이제 제가 건설사에 전화를 해서 확인하고 또 인터넷이라든지 분양사무소를 이렇게 다니면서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현재 전국에 한 스물다섯 개 아파트 단지에 총 한 삼만 이천오백여 가구로 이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예. 네.
그러나, 그러나 이미 분양이 마무리된 아파트 단지까지 합치게 되면은 그 가구 수가 더 많아질 것으로 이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아, 문제점이 좀 드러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세형 분양이 계속 끊이지 않고 되는 이유는 뭘까요?
네. 요새 그 전셋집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이제 전세처럼 한 이, 삼 년 살다가 분양 여부를 결정할 수 있다는 점에 이제 현혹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네.
예, 건설사가 관리비도 대신 내주고 또 분양 면적이 좀 큰 평수에 대해서는 매월 백만 원가량의 생활비까지 제공하는 것도 있고 발레 파킹이라든지 요트 클럽, 헬스클럽 무료 이용 등 각종 이제 편의 제공도 이렇게 네, 등장을 했습니다.
네. 네.
이제 건설사 입장에서도 이제 당장 비어있는 미분양 아파트를 이렇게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에, 좀 유리한 입장이고 또 계약금과 중도금 대출을 통해서 한 채당 이제 수억 원의 현금을 이제 확보할 수 있다는 그러한 에, 점에서 이제 건설사에서도 선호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렇군요. 어, 그러면 이, 삼 년 살다가 이제 그 분양을 안 하겠다는 분들이 이제 피해를 입는 건데, 건설사들이 발뺌을 하고 있다는데 어떤 식으로 발뺌을 하고 있습니까?
예. 이제 분명히 이제 아시았듯이 에프터리빙, 즉 전세형 분양제는 전세가 아닌 분양입니다.
예. 예.
예, 이, 삼 년이 이제 지난 뒤에 입주자가 분양을 받지 않겠다고 하면서 전세금을 돌려달라고 할 때 이제 자금 여력이 부족한 건설사는 계약자의 돈을 돌려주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하지, 발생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계약서에 전매 신청에 대해 적극 협조한다고 이렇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네.
따라서 건설사에서는 아파트를 뭐 되팔아줄 책임이 없다고 지금 현재 그런 입장입니다.
그렇군요.
예, 이제 심지어 건설사가 이, 삼 년 이렇게 대납한 이자라든지 또 취득세 이러한 부분을 입주자가 돌려줘야 하는 경우도 또 발생하고 있고 아파트의 원상복구라든지 또 추가적인 위약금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예. 네. 아, 지금 그 피해 소비자들이 얼마나 되는지 또 금액은 어느 정도 되는지 파악이 되고 있습니까?
네, 이제 공식적으로 실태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피해자가 이제 얼마 되는지 전혀 파악할 수는 없습니다.
예. 그렇군요.
이제 다만 이 전세형 분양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도입된 지가 이제 한 이 년 정도 됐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현재 그 계약 만료 기간이 도래하게 됐기 때문에 앞으로 이러한 문제 발생이 더 많이 지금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저희가 파악한 경우, 에, 서울의 영등포의 한 아파트의 경우를 보면은 한 육십여 세대가 이제 이 년 뒤 되팔아준다는 약속을 믿고 계약을 맺었습니다.
예.
그러나 이제 그 건설사는 당장 되팔아주기 어렵다고 해가지고 현재 소송이 진행 중인 그런 상태입니다.
아.
네.
그러면 이, 삼 년 살아본 뒤에 계속 그 분양을 받겠다는 소비자는 거의 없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그 소비자마다의 그 경우는 다르겠습니다만 대략적으로 이제 그러한 큰 금액을 미리 준비를 하고 그 입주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 분양을 받기에는 상당히 좀 더 어려운 그런 상황 아닌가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어, 애초에 계약서하고 구두상의 이야기가 다른 건 건설사가 어떻게 보면은 소비자를 좀 악의적으로 속이는 것 아닌가 싶은데 어떻습니까?
예, 저희들도 그런 충분한 요인이 있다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건설사에서는 신나는 정세, 신개념 전세 등의 이름으로 사실상 이제 전세 계약인 것처럼 이렇게 허위 과장 광고를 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예. 그렇군요.
또 이제 계약서나 이제 신문 광고의 전매 보장이라는 그런 용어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전매의 시세 차익을 보장해 준다는 준말이라고 지금 건설사 측에서 이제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 일종의 과대 광고 아닙니까? 또는 허위 광고로도 볼 수 있고.
예, 저도 그렇게 보고 있는데요.
예.
지금 이제 현재 부동산 경기가 이제 침체하기 때문에 이제 건설사들 입장에서는 이제 미분양 아파트를 이렇게 이제 해소하기 위해서 좀 이제 그 보기에 무리한 조항, 좀 애매하고 또 소비자를 현혹하는 그런 조항들을 이제 약정서나 특별계약서에 넣고 있는 그런 실정이고요.
예. 예. 예.
이제 최근에는 홈쇼핑에까지 이렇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전세의 정도의 돈이 준비돼 있으면은 그 돈으로 중대형 평형의 꿈을 실현시킬 수 있는 아파트라고 이제 홍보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정작 홈쇼핑 측은 일체의 이제 법적인 책임은 사업자 측에 있으며 홈쇼핑 측은 책임지지 않는다는 그런 문구를 슬며시 이렇게 덧붙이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음. 그렇군요.
네.
아, 현재 그 피해자들은 어떻게 대처를 하고 있습니까?
네, 그, 이런 피해자는 지금 현재 저희들이 파악하기로서는 에, 현재 소송을 이렇게 진행 중에 있, 있으면 이제 그 소송에서도 지금 이제 건설사 측에서는 대형주 로펌을 이렇게 변호인을 이렇게 내세워서 주민들께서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것으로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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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구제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겠군요.
그렇죠. 이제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그 소송유예의 방법은 지금 이제 저희들이 제도 보완을 해서 그 부분을 좀 앞으로 피해를 막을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이렇게 유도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은 소비자 보호를 위해서는 어떤 제도적인 뒷받침이 필요할까요?
네, 그래서 이제 마침 그 지난 삼 일에 금감원에서는 이제 에프터리빙이 이제 소비자들에게 피해를 줄 수도 있다는 점을 이제 사전에 좀 알려서 피해를 막기 위해서 지금 미분양 아파트와 관련된 집단 담보대출에 대한 일제 점검에 이제 착수를 했고요.
예. 예. 예.
이제 우선 주택법의 전세형 분양에 대한 정확한 그 설명을 그 소비자에게 할 의무를 강화해서 이를 어길 시에는 이제 벌칙을 부여하는 또 방안과, 그리고 이제 건설사들로 하여금 임대주택법에서 따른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해서 임차인을 그 임차인에게 이제 임대차 보호법상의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어, 무엇보다도 소비자들이 좀 계약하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 되겠군요.
예, 그렇습니다.
네. 지금까지 새누리당 김태원 의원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